그 발기가 이제 지금은 이제 좀 덜 되는데 내가 그 이십 대 때 발기 엄청 잘 됐어. 그래갖고 <laughs> 이십 대 때 발기가 너무 잘 돼갖고 목욕탕을 못 갔어요. <laughs> 그래갖고 그게 좀 컴플렉스였어. 발기가 잘 되는 게 컴, 컴플렉스, 컴플렉스였었거든. 이십 대 때. 군대 가서도 엄청 힘들었어. 왜냐면 군대 가면 목욕을 같이 해야 되잖아. 그래갖고 막 발기가 잘 돼갖고 엄청 힘들어서 그게 컴플렉스였는데, 그래서 내가 관련된 그런 지식을 많이 찾아봤었어요. 그래서 많이 알고 있지.
브베형, 꼭지에 물만 닿아도 우되어.
라고요? 꼭지 뭐라고요? 물만 닿아도 뭐, 무, 물이 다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꼭지에 물이 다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꼭지에 물이 다는 게 뭐예요? 군대에서 남자 보고 발기했냐고? 아니에요. 그런 적 없어요. 그게 아니고 그냥 아무 생각 안 해도 발기가 잘 됐어. 이십 대 때 발기가 엄청 잘 돼갖고 군대 있을 때 내가 되게 고민이 많았어.
흔들리는 좌음지 속에서 물결표 물결표 브베 고추털이 느껴진 거야?
<laughs> 군대에 있을 때 내가 되게 고민이 됐었던 게, 힘든 훈련을 받는 게 고민이 되다, 된다기보다는 그것보다도 훈련이 끝나면은 목욕을 해야 되는데 <laughs> 어, 아, 목욕하다가 발기되면 어떡하지? 막 이제 막, 막 되게 막 그런 고민 되게 많이 했어. 군대에 있을 때. 막 그러면 막 발기됐다고 막, 막 놀릴까봐, 막 뭐라고 막 할까봐. 근데 실제로 목욕을 하다가 발기가 된 선임병이 있어. 근데 그 선임병, 선임병이 어떻게 됐냐? 엄청 놀림당했어.
샤워할 때 꼭지에 물만 닿아도 발귀 된다고.
어, 이십, 이십 대 때 그랬죠. 지금은 별로 안 그래요. 지금 별로 안 그런데, 이십 대 때는 막 엄청, 엄청 발기 잘 됐어. 이십, 이십 대 때는. 어, 선임, 어떤 선임병이 발, 군대에서 목욕할 때 어떤 선임병이 발기가 됐었는데, 엄청 놀림당했어. 야, 뭐야? 그러면서 막, 어, 꼴렸네? 그러면서 막, 야, 그 선임병이 안 꼴렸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꼴렸구만. 그러면서, 야, 어, 뭐라고 꼴렸다고? 그러면서 막, 야, 야, 남자 새끼가, 어, 뭐가, 남자끼리 뭐가 쪽팔리다고 꼴리냐? 그러면서 막, 어, 저기, 저기 쟤 보고 꼴렸지? 그러면서, 아닙니다. 그래갖고 막, 이제 그, 그 선- 선임병이 아닙니다. 그래갖고, 아니, 뭐가 아니야? 그러면서 막, 그때 막 그랬지. 내가 그런 게 아니고, 그때 어떤 선임병이. 고추 얘기만 한, 아니, 내가 뭐 경험이 없는데 그러면은 뭐 여자 얘기를 하겠어요? 경험이 없는데? 경험이 없는데 여자 얘기를 하겠냐고요. 여자랑 자본 적도 없는데.
자, 친구들 어서 들어와요.